안녕하십니까, 골짜구니 엄낭구입니다. 자, 오늘은 골짜구니 오이 재배 모습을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오이는 아, 지난번 봄에 정식한 베테랑 오이랍니다. 지금 아, 일주일, 아, 일주일 좀 넘게 수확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아, 하나, 둘, 셋, 넷, 네 개, 다섯 개, 예, 네 개, 다섯 개 정도 예, 수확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예, 낙엽을 어, 오이 요거 하나 다, 어, 달아놓고 밑으로 두 개, 세 개, 예, 잎을 남겨놓고 예, 이렇게 잘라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여기는 아, 겨울에 낙엽을 넣고, 예, 낙엽을 넣고 낙엽퇴비, 낙엽퇴비를 넣고 예, 오이를 재배를 지금 하고 있는 포장입니다. 자, 오이는 예, 이거 한 뼘 반 정도, 한 뼘 반 정도 되면 예, 수확을 합니다. 이건 어, 내년, 아유, 내일, 내일 예, 수확을 하면 됩니다. 아, 지금 현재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꽃이 이렇게, 꽃이 이렇게 활짝 에, 들어오게 되면은 예, 오이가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아, 요거 오이는 한 칠월 한 중순 정도까지 아, 재배를 마칠 겁니다. 아, 가을 재배를 예, 또 예, 정식을 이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요거는 아, 적심 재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있는 겨순을 다 따주고 있습니다. 요 겨순으로 예, 다 따주고 있습니다. 적심 재배는 에, 저 꼭대기 원순, 예, 원순을 잘라놓은 걸 적심 재배라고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아, 며칠 전에 얼마나 뜨거운지 이렇게 원순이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아, 요 바로 밑에 있는 겨순을 에, 좀 키워서 조금 더 에, 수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오이 재배는 에, 적심 재배, 지금 제가 할 거 적심 재배가 있고, 그 다음에 줄내림, 예, 줄내림 재배도 제가 해봤는데, 아, 줄내림 무지하게 힘듭니다. 예. 그리고 예, 교순 재배, 예, 교순을 어, 오이를 여기 보이면 요거 오이, 오이를 하나 달고, 예, 여기 순을 예, 잘라줍니다. 이걸 이제 교순 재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적심 재배를 어, 하는데 지금 현재 이게 좀 아직 좀 키가 많이 올라가지 않아서 조금 더 어, 좀 키워 가지고 적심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예, 이렇게 순이 좀 타는 바람에 조금은 좀 예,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자연에 순리니까 예, 받아들여야겠죠. 예, 또 뭐 순 하나 키워 가지고 조금 더 키우면 되겠습니다. 아, 오이의 낙과 형상은 에, 현재 없었습니다. 근데 좀, 좀 꼬부라지는 게 에, 나오는데, 에, 좀 이 밑에 이렇게 오이가 좀 이렇게 달다 보면은 에, 한두 개가 이렇게 꼬부라지더라고요. 이게 좀, 좀 추비, 에, 웃고름 관리가 제가 좀 늦었습니다. 그런 바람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 올해 같은 경우는 흰가루가 이렇게 속을 새깁니다. 자, 이게 보면은 예, 흰가루병입니다. 꼭, 어, 밀가루 뿌려놓은 것 마냥. 아, 이게 아주 방제를 몇 번 했는데 아, 잘 듣질 않습니다. 네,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에, 오월 달에 무척 뜨거울 때, 예, 그때 탄 겁니다. 잎사귀가. 아, 참 힘들게 키웠습니다. 힘들게. 이 농사란 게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자, 오이 깔은, 아, 이게 베테랑 오이, 예, 깔은 아주 이쁘게, 예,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총채 같은 경우도, 아, 여기 꽃 속에, 에, 많이 어, 있었는데 총채 방제도 하는 바람에 그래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네, 아주 꽃이 실하죠. 자, 이게 칠월 중순까지 재배 후 이기작, 예, 가을 재배.
아, 가을까지 제가 아, 한 해는 에, 봄부터 가을까지 한번 끌고 간 적 있었습니다. 아, 그게 바로 줄 내림 작업인데, 줄 내림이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줄 내리는 게. 그래서 지금은 에, 가을에, 봄에 가을에 이렇게 딱 두 번 재배하는 식으로 해서 에, 적심 재배 아니면 에, 곁순 키워서 키우는 재배, 제가 두 가지를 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이는 물로 키운다고 하죠. 네. 날 뜨거울 때는 물을 하루에 두 번, 두 번씩 주고 있습니다. 오이는 물로 키웁니다. 자, 그럼 오늘은 골짜구니 오이 재배 모습을 예, 보여드려 봤습니다. 여름철 오이지가 생각나고 예, 오이 소박이가 생각나는 여름이지요. 예, 저희 골짜구니에서도 예, 손님들에게 예, 입맛을 아주 즐겁게 해드리고 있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만 감사합니다.